아이고, 카프카 전공자들은 힘들겠다. 아니, 하나 읽어내는데도 이렇게 힘든데 이거를 다 언제 읽을꼬? <laughs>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네, 저는 인프제라고 하고요. 오늘도 저 물방에서 혼자 재밌게 책을 읽고 있는데요. 네, 여기 보시면 오늘은 이렇게 제가 프란츠 카프카의 고독 삼 부작 그리고 여기 이렇게 문학동네에서 나온 중단 편집을 다 끌고 와봤습니다. 제가 지난주에 이 책을 읽고 있다고 했잖아요. 그것을 마지막으로 해서 올해 하나의 목표였던 프란츠 카프카 고독 삼 부작 제독 그리고 음, 중단 편집까지 이제 다 마치게 되었어요. 우와! 네, 저 혼자 자축을 해보면서 제가 여기 보시다시피 고독 삼 부작을 실종자, 성, 그다음에 소송 다 포함해서 이재황님이 번역하신 예, 번역본으로 읽었거든요. 음. 올해 오월 달인가에 요게 이 중단 편집 이재황님 번역 버전으로 문학동네에서 나온 거라. 그래서 내가 이거를 아, 어떡할까 어떡할까 그러다가 이게 이거를 다 그, 이거 이분이 번역하신 걸로 읽었, 읽었으니까 그러니까 계속 이게 마음에 좀 걸리는 거라. 어. 그래가지고 장만을 안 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이번에 이 버전으로 단편집을 다 읽었고요. 여기에 보면 뭐 들어있을 거 다 들어있어요. 선고부터 해가지고 실종자에 있는 화부도 여기 들어있고, 그 다음에 유명한 변신, 그리고 음, 단식광대. 단식광대는 좀 여러분들 중에 좀 생소한 분들도 계실 수도 있겠지만 음, 저는 이 단식광대 좋아하거든요. 단식광대까지 이렇게 들어있고, 어, 제가 잘 읽었던 시골의사라던가 뭐 자칼과 아라빅? 어, 그런 것들을 몇 개가 단편이 빠져있기는 한데 그래도 아쉬운 대로 음, 이번에 이걸로 음, 완독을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뭐 이 실종자나 성 이야기 할 때도 여러분들께 계속 말씀을 드렸지만 이재황님 번역 버전이 확실히 가독성이 굉장히 높은 네, 그런 번역입니다. 그래서 읽는데 특별하게 그 뭐지 뭐 문장이 어려워서 못 읽거나 그런 건 없었고요. 근데 뭐 라이트한 번역이라고 해서 이 카프카의 소설 내용 자체가 라이트한 건 절대 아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카프카라는 작가가 이제 상당히 난해한 작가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음, 내용은 어렵고요. 삼독을 한 저도 도대체 이 작가가 이 작품들을 통해서 무엇을 얼마나 어디까지 얘기하고자 했을까 아직도 난해하고 어렵기만 한 그런 작가 중에 한 명입니다. 음. 뭐 프란츠 카프카 하면은 이제 뭐 제가 알고 있는 단서들로는 뭐 일단 유대인 출신의 체코인이다. 그러니까 이제 독일어로 어, 글을 써서 이게 독문화권에 들어가는 거고요. 그다음에 아버지하고의 사이가 별로 좋지 않았는데 아버지가 몹시 권위적이었다, 카프카에게. 그리고 그 반대로 어머니와 여동생들과의 사이는 좋았다.
어, 그 다음에 또 이게 중요하게 작용하는 게 그 보험 영업사원? 근데 그때는 이게 분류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모르겠는데 그게 법조 공무원에 속하는 직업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법조 공무원으로 죽을 때까지 일했고, 그러니까 낮에는 공무원이고 밤에는 문학, 그러니까 장, 소설을 쓰는 소설가로서 죽을 때까지 투잡으로 그렇게 산 거고요. 천구백 년대 초반에 실존주의 문학을 대표하는 작가. 그래서 특히나 이제 카프카의 영향을 많이 받은 작가로 우리가 알고 있는 작가 중에서 뭐 프랑스의 까미, 그다음에 베케트 같은 작가도 있겠고, 제가 올해 몇, 몇 번 읽었던 쿤데라도 이제 아무래도 체코 출신 작가니까 카프카의 영향을 많이 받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뭐, 그 정도. 네. 뭐 제가 막 여러분들께 저 여러분 카프카 많이 좋아해요 막 한 것 치고는 저도 이제 카프카에 대한 정보가 그렇게 많지 않죠. <laughs> 네. 그래서 이번에 공, 뭐지? 삼독을 하면서 그나마 그런 것들도 좀 찾아보게 되고 알게 된 것들이었어요. 원래 저는 카프카 그냥 이 기괴하고 이상한 그런 맛으로, 워낙 그런 장르를 또 좋아하기 때문에 그런 맛으로 읽었지, 사실 뭐 이 안에 어떤 내용이 들어있는지 그런 거 깊이 있게 읽고 막 그러진 않았었는데, 그래도 요번에 삼, 세 번이라고 세 번 읽으니까 그동안 읽으면서 제 눈에 보이지 않았던 여러 면들이 또 보이긴 하더라고요. 근데 이분이 생각보다 유머러스한 분이셨어요. 저는 굉장히 심오하고 슬프고 기괴한 분인 줄 알았는데 음. 여기저기 어, 유머러스한 코드를 박아 놓으셨더라고요. 그분만의. 어, 내가 못 알아먹은 거였어, 그동안. 못 알아먹은 사람이 나밖에 없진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음. 그러면 이제 뭐 카프카 작가님에 대해서 뭐 요런저런 얘기 뭐 해봤고, 본격적으로 소설에 대해서 이제 한번 얘기를 해볼까요? 일단은 단편집은 어, 내려놓고 요 고독 삼 부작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합시다. 보통 저는 요 순서대로 읽습니다. 음, 왜냐면 실종자랑 성은 미완성 작품이고 유일하게 결론이 있는, 그러니까 완성이 된 작품이 이 소송이라서 이렇게 읽으면 이 전세 작품의 결론이 이 소송에 나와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서 음, 그렇게 읽는데요. 원래 카프카님이 작품을 쓴 순서는 이렇게 됩니다. 실종자, 소송, 성. 그러니까 요 서, 성이 가장 말년의 작품이고 요 작품을 쓰다가 돌아가신 걸로, 네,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고독 삼 부작 하면은 실종자, 소송, 성 요렇게 해가지고 세 작품을 보통 드는데, 근데 이게 작품이 소설이 세 개로 나눠져 있어서 세 개의 작품이지 사실은 이 작품에 나오는 주인공 이름이 다 비슷합니다.
카를, 요제프 K, K. 어, 그렇고요. 그리고 작품의 진행 방식도, 그러니까 구조라고 하죠. 소설의 구조. 어, 그 구조도 세 권이 거의 비슷해요. 그래서 이거를 각각의 소설로 나눠 놓기는 했지만 분명히 카프카가 이 세 개의 소설을 통해서 무언가 전하고 싶은 그런 메시지는 하나일 것 같다라는 어, 그런 조심스러운 생각을 해보고, 우선 이 카프카의 그 소설을 쓰는 법, 이, 특히나 이 고독 삼 부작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면, 우리 보통 여러분 학창시절 때 이 소설을 작법 배웠을 때 뭐 발단, 전개, 위기, 절정, 결말 해가지고 이렇게 소설이 이렇게 뭐 이렇게 산을 이뤄야 되는 뭐 그런 거 있죠. 근데 카프카는 그거를 전부 벗어나요. 일단은 뭔가 굉장히 황당한 사건으로 소설을 페이지를 딱 펴자마자 첫 문장부터가 뭔가 굉장히 황당한 사건으로 시작을 합니다. 음. 실종자에서도 카를이 하녀를 임신시켜서 고향인 부모님 댁에서 버림을 받아서 지금 미국으로 가고 있는 중인 거죠. 이미 그 위기 상황에서 시작을 하고, 소송도 어느 날 갑자기 얘가 어, 요제프 K가 어, 체포가 되었다. 어, 그걸로 시작을 해죠. 그리고 성도 K가 어느 날 미지의 마을에 도착했을 때 저녁이었고 눈이 내리고 있었고 저 멀리 어, 깜빡깜빡 성만 보이더라. 그런 장면에서 시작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보면 다들 시작을 위기에서 시작합니다. 음, 저는 좀 그런 느낌을 받았거든요. 그리고 이 회차가 진행될수록 이게 일이 이 위기로 시작해서 해결이 되는 게 아니라 모든 회차가 위기예요. 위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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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기. 이게 T분들이 굉장히 싫어할 구조야. 왜냐면 문제가 해결이 안 되고 위기들이 계속 발생해서 위기들이 계속 이렇게 쌓이는 그런 구조로 계속 가다가 어느 날, 어느 날 갑자기 이 주인공도 모르게 자기도 모르게 그냥 이렇게 결론이 나버리는데 이 결론 또한 굉장히 황당합니다. 음. 갑자기 사형에다가 개 같은 죽음이군 하고 그냥 죽어, 죽여버려요. 이 주인공을. 그러니까 되게 희한한 구조로 되어 있죠. 위기로 가다가 절정 없이 그냥 결론. 네. 그리고 소설은 끝입니다. 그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마치 위기의 미로를 계속적으로 헤매는 듯한. 어, 근데 이거는 되게 읽을수록 이렇게 좀 답답하고, 그리고 소설 중간중간에 이 카프카가 독, 그거, 독자한테 그걸 유도하는 것 같아요. 계속 공기나 냄새나 분위기에서 이곳은 굉장히 탁하다. 어지럽고 탁하고 복잡하고 뭔가 꽉 들어차 있는 그런 느낌에서 공황을 느끼게끔. 거기다가 주인공이 중간중간에 계속 숨쉬기가 어려웠다.
구토가 날 지경이었다. 막 그럴 정도로 이 주인공 자체도 그 공간 자체나 상황을 굉장히 어려워하고 있는, 그래서 답답해서 숨쉬기 어려워하는 그런 모습을 한 번씩 이렇게 묘사를 해줍니다. 그러면 독자인 우리는 어, 미치는 거죠. 음. 이게 답답하고 답답하고 더 답답하고 한데, 근데 이게 어떻게 될까? 일이 어떻게 진행이 될까? 나도 모르게 읽다 보면은 다 읽게 되어지고 결론은 없는, 혹은 굉장히 황당한 그런 소설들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안 그래도 이 내용 자체가 굉장히 답답하고 그로테스크한데 이, 이런 이야기들 사이사이에다가 뭐 여러 가지 사회 비판적인 요소, 그 다음에 뭐 정치적인 요소, 그리고 철학, 그리고 특히나 이 당시에 이 지식인들 사이에서 굉장히 많이 주목을 받던 게 프로이드의 정신분석학입니다, 여러분. 그런 심리학적인 요소, 어, 그런 것들까지 다 구석구석에 다 녹아들어가 있는데, 근데 카프카가 이게 그냥 작가가 아니라 이런 것들을 굉장히 매끄럽게 이야기 속에 집어넣어 놨기 때문에 그거를 문장 하나하나마다 이렇게 해석을 해가면서 찾아가면서 읽으면은 정말 엄청난 내용들이 숨어있는, 예, 그런 작품들이 되겠는데요. 일단 제가 지금까지 세 번 읽은 것 중에서 제가 느낀 점을 얘기를 하자면 카프카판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 같은 느낌을 받았어요. 이상한 나라의 카프카가 되는 거지. 그러니까 각각의 주인공들이 전부 카프카를 거의 대변하는 그런 인물들인 것 같고요. 음. 전부 이상한 환경에서 갑자기 내던져져서 그렇게 이야기를 시작을 하거든요. 특히 이 실종자 같은 경우에 이제 카를이라는 주인공이 나오는데요. 이 친구는 이제 아직 성인이 안 됐어요. 그렇다고 청소년도 아니고 성인과 청소년 사이의 어떤 청년의 느낌이랄까? 그러니까 하인을 임신시켜서 어, 그러니까 그 체코, 체코라고 해야 되나? 독일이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그 독일, 체코, 자기 이제 고향에서 부모님한테 쫓겨난 거예요. 그래가지고 지금 이제 자본주의의 거의 최고봉인 미국으로 가고 있는 중입니다. 얘는 이제 아직 좀 어리버리하고 사회 경험이 좀 없어서 이 미국에 도착하면서부터 자기가 그동안 좋은 가치라고 여겼던, 그러니까 독일식 가치인 거지, 이것이. 그쵸? 미국은 완전히 다른 곳인데 그 독일에서 자기가 이렇게 해야 되는 거다라고 배웠던 그 가치들로 미국에서 살아가요. 그래서 열심히 일을 하는데도 미국은 그런 가치들이 통하는 곳이 아니거든요. 근데 얘는 아직 눈치를 못 챙기고 계속 자기가 배운 대로 열심히 자기 존재를 증명하려고 자기 방식대로 노력하는데 결국 미국에서는 그것이 통하지 않고 다 내쳐지죠. 음, 그렇죠. 그래서 얘는 뭔가 열심히 해도 계속 내쳐지고, 그리고 그런 과정 속에서 이제 앞으로의 얘가 어떻게 성장을 하느냐, 그런 예감이 들게 하는 그런 소설이고, 그리고 이 두 번째 소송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나오는 이제 요제프 케이는 어느 정도 이 소설의 배경에서 어느 정도 사회적 지위가 있습니다. 은행의 지점장인가 부지점장인가 무슨 아무튼 꽤 높은 위치에 있고 잘 살아가고 있는 그런 사람인데 어느 날 갑자기 체포가 되죠. 그러니까 어느 날 갑자기 체포가 돼서 그 법조계라는 곳에 발을 들이게 됩니다. 연결이 되죠. 그러니까 얘가 처음에 이렇게 보니 이 법조계는 정말 비리로 가득 찬 곳인 겁니다. 그래서 자기는 잘못한 게 없는데 체포가 됐으니까 그 잘못한 게 없는 것을 여기다가 열심히 어필을 하죠. 그러면서 그 어필뿐만이 아니라 그 법조계의 잘못된 점을 막 지적을 합니다. 니들이 잘못된 거고 내가 정상인 거다. 나는 잘못한 게 없다. 그래서 계속 지적을 하는데 여러분 생각을 해봐. 이게 내가 이상한 나라에 떨어졌어. 그러면은 내가 이방인인 거라서 내가 로마법을 따라야 되는 거예요. 이 실종자도 그렇고 이 소송도 그렇고. 그러니까 일단은 눈치를 챙겨가지고 기는 척을 해야 된다라고 나는 생각하거든요. 거기에서 원하는 거를 어느 정도 보여줘야, 그래야 좀 거기서 정상 참작이 가능하지 않나. 근데 얘는 그렇지 않죠. 거기에 대해서 막 지적질을 하고, 그리고 자기가 옳다고 끝까지 여기고, 심지어 별로 자기가 음, 자기는 죄가 없기 때문에 그 법조계에서 체포를 당했든 말든 뭐 아무 신경을 안 쓰고 일상을 사는데요. 결국 나중에는 얘가 그 사형을 당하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보기에는 이건 괘씸죄예요. 괘씸죄. 음. 본인은 그걸 모릅니다. 어. 그래서 얘네 둘 다 눈치가 되게 없어요. 얘는 눈치를 못 챙겨서 계속 내쳐지고 있고, 음. 얘도 눈치가 없어가지고 다른 사람만 지적만 계속해요. 그러니까 이 요제프 K 이, 이 녀석은 나는 어, 얘는 T 같아. 음. 그 사람들 사이에 그 엄, 이렇게 오, 오고 가는 그 눈치 있잖아요. 그 공감 능력, 그, 그리고 그 막 이렇게 제가 왜 저런 말을 하는 건지 그런 거를 유추할 수 있는 능력이 없습니다. 그래서 요거 읽으면서 카뮈의 이방인? 음, 그게 약간 생각이 났었어요. 아니나 다를까 카프카의 영향을 까뮈가 좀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 둘이 뭔가 이상한 미로를 자기만의 방식으로 헤매는데 둘 다 잘못된 결론에 도달을 한 거죠. 어, 나는 그렇다고 보거든요. 근데 요 성은 조금 다르단 말이야. 얘는 여기에 주인공은 K인데요. 이 녀석은 보면 이 마을에 도, 동화되지 못하는 이방인 같으면서도 그래도 최대한 어떻게든 이 마을에서 적응을 하려고, 그리고 이 마을이 추구하는 어떤 그런 계급 질서나 그런 거에 음, 적응을 하려고 노력을 하는 모습들이 보여지더라고요, 저는. 네, 물론 이 마을이, 이 셋 중에서 이 마을이 제일 이상합니다.
뭐 여기 실종자에 나오는 미국이야 이 가치관이 다른 거죠. 독일어 문화권과 이 아예 가치관이 다른 거고, 이 소송은 그냥 그 뭐 그 법조계가 비리가 넘쳐나는 그런 곳인 건데, 여기는 그 비리가 온당하다고 되어지는 그런 장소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제일 심한 미로인 거지, 이 성에 나오는 장소가. 근데 거기에 이 토지 측량사 K가 떨어졌을 때 얘는 어떻게 할 것인가. 이 녀석은 그 마을에서 가자마자 거부를 그냥 있는 대로 당하는데도 그 마을을 떠나지 않고 거기서 어떻게든 비비적거리면서 뭐라도 어떻게든 조금이라도 자기도 올라가 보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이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아마 그 이 두, 두 책에서 나오는 그 K, 음, 카를과 요제프 K의 모습의 어떤 중도점? 음. 그러니까 어느 정도 그 상황에 맞게, 만약에 사, 사회가 아무리 그지 같더라도, 개판이더라도 음, 상황을 바꿀 수 없다면 거기에 조금 맞춰주면서 눈치도 봐가면서 그렇게 자기 삶을 살아야 된다는 그런 내용을 이야기하고 싶어 했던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는 책이었는데, 근데 요 성은 음, 여러분 읽어내는데 쉽지가 않거든요. 음, 저도 처음 읽었을 때 뭐 이런 게 다 있나 싶었고, 두 번째 읽을 때도 그나마 이제 좀 난해해가지고 전혀 파악이 안 됐었는데, 그래도 요 이재황님 번역으로 읽으니까 좀 가독성이 좋아서 그런지 어느 정도 눈에 들어오는 부분들도 있고 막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 세 책에 나오는 각각의 주인공들 뿐만 아니라 인물들이 전부 제가 보기엔 뭔가가 결핍이 되어 있다. 음. 그래서 그런 결핍들이 주는 되게 이상하고 황당한 결정들, 그리고 그런 결핍들이 주는 이상하고 황당한 유머 코드들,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읽을 때는 그런 것들이 좀 보였는데, 카프카도 참 그런 것들을 유머 코드로 심어놓는데 모르지. 내가 어떻게 알아. 처음에는 이거 읽어 제끼느라 바빴지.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께 말했잖아요. 이 소송을 제외하고 이 실종자나 성, 이거 다 미완성이라고. 근데 이 소송에도 미완성장이 있거든요. 저 개인적으로는 이 실종자나 성 같은 경우에는 잘 모르겠어. 근데 이 소송 같은 경우에는 미완성장을 안 넣기를 정말 잘한 것 같아요. 그거 넣었잖아? 그러면은 이 소설의 그런 신비스러운 맛과 그 미스터리함들 있잖아요. 왜 얘가 체, 갑자기 체포된 거지? 뭐 아무튼 뭐 그런 아무튼 온갖 미스터리들 그런 것들이 살아있는 거지. 그거 넣었잖아? 그러면 이 책 별로 안 신비했을 것 같아. 그리고 나는 특히나 이 책에 그 요제프 K라는 녀석이 인성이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예, 카를은 뭘 몰라서 착한다 쳐. 근데 얘들은 그렇게 인생, 인성이 그렇게 썩 좋지 않거든요. 얘들은 뭐 계급을 부정하면서도 정작 지들이 윗계급일 때는 아랫계급한테 얼마나 혹독하게 대하는지 몰라요. 그러니까 지들보다 윗계급들은 거부하면서도 지들도 그 계급의 혜택을 온전히 누리고 있는 것이거든. 그러니까 이 또 뭔가 이율배반적인 그런 모습, 그런 성격들인데, 근데 실종자나 성은 오히려 그 미완성장을 넣지. 왜 뺐을까 싶은 그런 의문점이 남네. 넣어도 괜찮았을 텐데. 응. 그렇게 이상하지 않았어. 어색하지 않고 내용에서 벗어나지도 않고 신비스러움이 끝나지도 않고 괜찮았을 텐데. 응. 넣었어도 재밌을 것 같은데. 그 미완성장들이 생각보다 되게 재밌습니다. 그로테스크하고. 나라면 넣었을 것 같아. 어, 아무튼 그래서 요새 요번에 삼독을 하면서 그래도 많이 읽어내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어. 제 나름대로는 열심히 꼼꼼하게 읽는다고 했고, 그 다음에 요거 단편집도 읽었지 말입니다. 저는 원래 요 실종자 읽은 다음에 여기에 있는 요 단편집 단식광대 중에서 이 단식광대도 에피소드가 네 개인가 돼요. 어, 그 중에서 또 단식광대라는 에피소드가 있거든요. 그거를 읽었어요. 그러면은 요 실종자가 미완성작으로 끝나는데, 미완성작으로 그 단식광대가 좀 약간 결과 같기도 하고 해가지고 그렇게 읽어봐도 재밌다라고 제가 저번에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적이 있었죠. 음, 저도 그렇게 잘 읽었었는데 요번에 이 단식광대만 해가지고 이렇게 쭉 읽어보니까 어, 또 다르게 읽히더라고요. 이 단식광대는 저는 그 예술가들에 대한 이야기다라고 이 뒤에 이재황 번역가님께서 해설을 해주셨거든요. 어, 그래가지고 아 그렇구나 라고 요번에 읽으면서 알았습니다. 그래서 단식광대는 어, 최초의 고뇌, 그 다음에 뭐지? 작은 여자, 그리고 단식광대, 그리고 가수 요제피네, 그리고 지종족이라는 이렇게 네 개의 에피소드로 되어 있고, 음, 각각 이 예술가들의 고뇌와 그리고 그 예술가들을 바라보는 대중은 또 어떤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쓴 건데, 이 단식광대라는 제목 자체가 되게 여러분 그로테스크하지 않아요? 그쵸? 그래서 나는 아, 카프카가 천재긴 천재인갑다. 어떻게 이런 직업을 생각해냈지? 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 단식광대가 실제로 있다, 있었던 직업이라고 하네요. 어, 그 당시에 이런 광, 단식광대가 물론 전문직은 아니었겠지만 한 번씩 이벤트성으로 실제로 있었던 그런 직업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나 깜짝 놀랐잖아.
이 세상에. 이런 소설을 읽으면서 내가 비현실적이다 막 그랬는데 실제 생활에서 나는 이게 현실에서 인간이 더 그로테스크한 것 같아. 이런 소설 속, 소설 속에서나 보니까 그로테스크한 거지 현실에서 보면은 진짜 어, 우리가 정말 아무 생각 없이 보는 그런 것들일 수도 있잖아요. 그쵸? 아무튼 단식광대 요거는 어, 예술가에 대한 그런 고뇌가 담겨있는 이야기였고요. 그리고 이거 단식광대 안 읽어보신 분들 있을 것 같은데 꽤 재밌으니까 한번 읽어보십시오. 음, 각각의 에피소드들이 어, 나름 읽을만 합니다. 생각할 것도 많고 그로테스크하고 카프카죠. 그죠? 그리고 여기 맨 처음 나오는 요 선고라는 단편도 있습니다. 이것도 내용이 이상합니다. 되게 이상해요. 여기에 세 명의 등장인물이 나오고요. 친구, 그 다음에 주인공인 화자, 그리고 화자의 아버지, 이렇게 세 명이 나오는데 이 아버지가, 이 화자가 친구한테 편지를 쓰는데 아버지가 화자한테 막 뭐라 그래요. 그러면서 아버지가 이 화자한테 너는 너한테 익사형을 선고한다. 그랬는데 얘가 진짜로 이, 물에 빠져 죽어버려. 그러니까 이게 되게 희, 희한하잖아요. 이게 말이 돼? 아빠가 죽으라 그런다고 죽여? 죽어 진짜로? 막 이런 생각도 들었었단 말이에요. 그러면서도 약간 얘가 아버지에 대해서 카프카가 얼마나 트라우마가 있었으면 아버지를 이렇게까지 표현을 해놨나, 소설 안에서 이게 발표될지 모르고 이렇게 써놓은 거겠지? 라고 싶은 생각도 들, 들었는데 어, 이 마지막에 이게 되게 짧아요. 선고는 요만큼밖에 안 돼요. 요만큼. 음. 근데 마지막에 이 이재황님의 해설을 보니까 이게 카프카가 그 이 선고를 쓸 때 자기가 그냥 쓴 게 아니고 이거는 내가 프로이트의 정신분석학에 영향을 받아서 쓴 거다 이렇게 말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그러면 프로이트의 정신분석학이면 뭐지? 이렇게 봤더니 이 친구와 화자와 그리고 이 아버지가 다 이 화자, 음, 이, 이 한 명이라는 거지. 어, 한 명이고 그 한 명의 자아가 지금 세 개로 나눠져 있는 거지. 지금 우리가 얘기를 해보면 굳이 뭐 정신분열? 정신분열? 뭐 다, 다중인격? 요 정도로 말할 수 있겠다. 그쵸? 그 세 개의 인격이 한 몸 안에 있는 건데 그 중에 이제 이 인격들을 본인, 이 친구라는 그 힘없는 자아가 실제 자아고 이 화자라는 자아와 이 아버지라는 자아는 가짜 자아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이 자아를 없애는 과정에서 이게 치료의 방법 중에 하나가 이 되게 센 자아를 이용해서 좀 상대적으로 덜 강한 자아를 이렇게 없애는 그런 과정 중에 하나를 묘사한 거라고 합니다. 어휴, 어렵다, 그쵸? 그러니까 이런 정신분석학적인 그런 게 없으면 이거를 전혀 엉뚱하게 이해를 하는 거 아니야.
되게 그래서 이번에 저도 처음 알았습니다. <laughs> 아, 이게 그런 거야? 나는 이게 카프카가 아버지에 대한 트라우마가 너무 심해서 그거를 우울증으로 이렇게 돼가지고 얘가 그거를 아버지한테 약간 복수하는 의미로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발표될지 모르고 그냥 이렇게 한번 자기 심정을 한번 소설로 써본 책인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했었는데 이렇게 복잡한 소설일 거라고는 <laughs> 생각도 못했어. 아무튼 그래서 이번엔 좀 이렇게 카프카에서 공부도 해가면서 이제 요게 이재황님의 그 문학동네판 중단편집에 해설이 굉장히 잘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 해설에 되게 많은 도움을 받았습니다. 보면은 책의 사분의 일이 여러분 이 단편집에 들어있는 소설들의 해설입니다. 분량이 어마어마하죠? 이게 다 해설이야. 그래서 요 단편들, 중편들 읽고서 내가 궁금하다, 이게 무슨 내용인지 모르겠다 싶으면 요 해설들에 가서, 해설에 가서 잘 읽어보면 이해가 잘 갑니다. 이분이 이 해설도 굉장히 읽기 편하고 쉽게 잘 적어 놓으셨어요. 그래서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이번에 읽은 삼독한 카프카에 대한 보고를 여러분들께 마쳤습니다. 어, 해가지고 마치고요. 독문학이니까 우리 도, 독문학은 어렵다라는 걸 일단 전제를 하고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번 읽을 때도 아, 역시 독일 것들은 어, 변태들이야. 음. 소설 하나에 별의별 게 다 들어가 있습니다, 여러분. 아무튼 까도 까도 깔 게 또 나오는 그런 양파 같은 작가 카프카. 아, 이번에 세 번 읽었고요. 네 번째도 읽고, 카프카는 좋아하는 작가라서 계속 읽을 건데요. 읽으면서 공부도 하고 뭐 이렇게 저렇게 또 새로운 내용 또 알게 되면은 여러분들께 또 보고도 하고 하겠습니다. 저의 긴 수다를 들어주셔서 오늘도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다른 어, 어, 최대한 요긴하고 재미있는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올 수 있도록 할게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좀, 좀 이쁘게 서있자, 얘들아. 응, 좀 이쁘게 서있자. 어.